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 이제 이 잔느 귀용 어 이제 다섯 번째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지금 나누는 이 여인은 어 이제 대단히 좀 영적으로 수준이 높은 어떤 단계까지 간 여인이기 때문에 어 내가 왜 여기까지 가지 못하는가 해서 너무 자괴감을 느끼지는 않으셨으면 좋겠고요. 본받을 점이 있는 것에 이, 보여진다라고 한다 그러면 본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이 정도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어, 지난번에 이제 남편이 죽었다, 뭐 이제 뭐 이 내용을 나눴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남편이 죽으면서 자기가 아내에게 잘못했구나라는 것을 인정을 했고요. 그러면서 아내에게 마지막으로 내 어떤 병치레에 대한 어떤 수발을 하지 마라. 그 순간만큼 당신이 편하게 지냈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호의를 베풀고 죽었다라고 했습니다. 자, 이후에 이 잔느 기용이 역시 또 이제 놀라운 모습을 보여줘요. 왜 그러냐면 사실은 남편은 뭐 시어머, 시어머니의 말만 들었고, 뭐 나이 차이도 뭐 한 스물두 살이 났고, 게다가 하녀들의 말만 들으면서 아내를 믿어주지 않는 어떤 그런 남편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툭하면 화를 내고 막 힘들게 했던 남편이었기 때문에 막 기도도 하지 말라고 했었죠. 그리고 자기만 돌봐라. 이런 남편이었기 때문에 좋은 남편이 아니었습니다. 근데 이 잔느 기용이 어쨌든 남편의 죽음에 대해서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. 남편은 그래도 나에게 끝까지 배려를 해줬고, 어, 이제 남자답게 죽었다. 그러면서 어제 그 남편은 난 자랑스럽다. 뭐 이렇게 또 얘기를 합니다. <laughs> 놀라운 여인이죠. 그러니까 자기를 힘들게 했지만 마지막에 그 호의를 베풀어 줬는데 그것만 가지고도 이렇게 감사를 하더라는 겁니다. 보통 여인이 아닙니다. 뭐 일반적으로 <laughs> 이렇게 나올 수 있는 자세는 아니니까 그만큼 하나님에 대한 어떤 친밀한 사랑과 이웃에 대한 사랑이 많았기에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럼 뭐 이걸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데, 이 집안에서 이제 오늘 나누는 내용에서 뭐 이런 내용도 나와요. 시어머니 어쨌든 관계가 좀 회복이 됩니다. 남편 죽고 나서도 시어머니는 여전히 계속 괴롭혔어요, 이 며느리를. 근데 그 이유가 있는데, 하녀들이 이제 중간에서 계속 이제 그 이 잔느 기용에 대해서 안 좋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. 뭐 이게 대수야 뭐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잔느 기용은 열여섯 살 때 어느 날 갑자기 시집 온 여자입니다. 그러니까 이 집안 입장에선 외지인이 갑자기 들어온 거예요. 아무리 뭐 결혼해서 뭐, 그러니까 아들과 결혼해서 뭐 이렇게 들어왔다고 하지만 밖에 살던 사람이 갑자기 들어온 거란 말이에요. 근데 하녀는 어쨌든 하녀이긴 하지만 이 사람들이 어렸을 때부터 계속 같이 있었던 사람들이겠죠. 그러니까 누가 입김이 크겠습니까? 아무리 하녀라고는 하지만 이제 하녀의 말만 듣고 이제 이 집안 사람들은 살기가 너무 습관이 돼 있는 것이죠. 그러다 보니까 이 하녀들이 잔느 기용이라는 새로운 자신들이 모셔야 될 어떤 주인이 생겼을 때 어, 별로 기쁘지 않았겠죠. 그래서 험담을 늘어놨던 것이고, 이것에 대해서 시어머니와 남편은 계속 잔느 기용을 이제 괴롭혔던 겁니다. 근데 이제 어쨌든 이 잔느 기용이 이 시어머니에게 계속 어, 저는 어머니와 잘 지내고 싶어요, 이런 모습을 보입니다. 이것도 상당한 수준인 겁니다. 그러니까 수십 년째 계속 괴롭히는데, 괴롭히는데 그래도 어머니와 잘 지내고 싶다라고 이렇게 나오는 여인이면 보통 마음의 어떤 그런 정결한 어떤 성숙, 성숙했다고 해야 되나? 어떤 훈련이 된 여자가 아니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예사 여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것이 받아들여지지 않다가 마침내는 시어머니에게 이제 계속 왜 저를 싫어하는지 모르겠다고, 저는 계속 시어머니와 가까이 지내고 싶은데 왜 저를 이렇게 대하시는 것입니까? 라고 재차 반복해서 물으니까 시어머니가 뭐 이렇게 답을 하더랍니다. 너는 내가 죽어, 죽어버리기를 바라는 애 같았어 라고 하면서 하녀의 말만 듣고 이제 그렇게 판정을 했던 것입니다. 그러니까 이 잔느 기용이 결국에는 어, 하녀에 대한 얘기들을 하면서 어, 그 하녀들은 어, 저를 인정하려고 하지 않았고, 그리고 제게서 시어머니와 남편을 빼앗아가서 자신들 마음대로 그렇게 조종하고 싶었던 겁니다 라고 하면서 제발 제 말을 믿어주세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고, 이 시어머니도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잔느 기용이 어쨌든 남편이 죽었는데도 아직도 떠나지 않고 있고, 남편이 죽은 상태에서 계속 시어머니와 잘 지내고 있다는 걸 어쨌든 장기간 계속 표현을 하고 있으니 이 시어머니도 마침내는 잔느 기용을 믿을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. 그래서 결국에는 잔느 기용을 믿게 되었고 하녀를 내치게 되었다. 뭐 이렇게 되는 어떤 이제 내용이 나오면서 시어머니와 좀 가까워지게 되고요, 마침내는. 어 근데 이런 와중에서도 이제 어쨌든 잔느 기용이 실제로는 이제 그 영적인 침체를 경험을 합니다. 영적인 침체를 경험을 하게 돼서 삶의 의욕이 없고 이제 살아가기 정말 싫다라는 것을 속으로는 고백을 계속 하고 있었어요. 그리고 이 와중에도 또 이제 놀라운 점이 있는데, 주변의 귀족들 남자들, 뭐 이제 성당을 나갔으니까 이제 귀족들 남자들도 있을 거잖아요. 그래서 어 이제 그 재혼 요청을 했다라고 합니다. 뭐 이것으로 보건대 뭐 본인은 아름다움을 잃어버렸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, 천연두를 앓고 나서도 제 생각이지만 여기서 뭐 이제 본인은 이제 천연두 앓고 나서 이제 뭐 피부도 갈라지고 다 아름다움을 잃었다라고 하는데, 어, 재혼 요청을 받을 정도면 그래도 아름다움이 <laughs> 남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아무튼 뭐 본인은 이제 아름답지 않고 그래서 오히려 편하다 뭐 이런 말을 했고요.
근데 이 재혼을 이제 거절을 합니다. 그러니까 본인, 본인도 재혼하고 싶었던 마음이 아예 없었던 건 아니래요. 근데 이상하리 많지, 어, 하나님께만 자꾸 더 가까워지고 싶은 마음이 들고 다른 남자는 이제 더 만나고 싶지 않더랍니다. 그러다가 여기서 이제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잠깐 그 연결이 된 그 라꽁드 신부님이라는 신부님이라는 분이 있다고 했죠. 이 라꽁드 신부님이 잔느 기용과 마침내는 편지를 주고받게 되면서 굉장히 가까워지기 시작을 합니다. 이 영적 침체에 대해서 잔느 기용의 주변의 신부님들과 이제 또 상의를 하게 되고, 이 신부님 중에 또 이제 영적으로 수준이 높은 신부님이 계셨어요. 그래서 이 신부님이 하시는 말이 그 고난을 고난 자체로 고통스럽다고 받아들이지 마십시오. 고난은 곧 하나님의 선물입니다. 그 영적 침체조차도 하나님의 선물입니다. 분명히 어, 자매님을 더 놀랍도록 성장시키기 위해서 주어진 것이니까 이렇게 슬퍼하고 어려운 일조차도 기쁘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받아들이십시오. 그리고 무언가 분명히 하나님께서 필요한 어떤 도움을 주실 겁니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했고, 이 신부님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라꽁드 신부님과 연결되게 돼서 편지를 주고받게 되었다. 놀라운 점은 여기서 지금 신부님들 기도를 했고 일종 기도응답 같은데요. 그 라꽁드 신부가, 그 신부님들이 원래 잘 여자들과 깊이 있는 영적 교류를 잘 안 해요. 그리고 이 잔느 기용도 원래는 그 수녀, 수녀들 중에 어 아주 이제 그 깊이 있게 교제하는 수녀가 있었는데 이 수녀가 죽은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어떤 영적으로 이 잔느 기용을 상대할 만한 사람이 없었고, 그나마 신부님들이 좀 더 이제 책도 많이 보고 아직은 문화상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신부님들 중에서도 영적으로 수준이 높은 사람이 돼야 이 잔느 기용과 교제가 되는 어떤 그런 상태였던 거예요. 이, 이 여자가 너무 영적으로 수준이 높다 보니까. 근데 이 라꽁드 신부님이 근데 어쨌든 신부님들은 근데 어쨌든 여자를 잘 상대하지 않는데 기도를 하는데 어 이제 이런 어떤 소리를 들었더랍니다. 이제 너가 그녀와 함께 함께 지내게 될 것이다. 근데 이제 결혼을 암시하는 건 아닙니다. 또 주의하실 점은. 근데 어쨌든 그래서 라꽁드 신부님이 예외적으로 어 이제 이 잔느 기용을 상대하기로 하고, 어 하나님께서 이제 그 꿈을 또 꾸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이 잔느 기용이 나오는 꿈을 꾸게 되고, 이 꿈을 통해서 함께 교제하게 되는 어떤 그 꿈을 꾸게 됨으로써 이 라꽁드 신부가 고민을 하다가 마침내는 이제 이 잔느 기용과 깊이 교제를 하는 것을 허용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편지를 주고받는데, 어 이제 제 생각엔 좀 그렇습니다. 이 잔느 기용의 이 행보를 보면 영적으로 통했기 때문에 뭐 외모나 어떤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어떤 육적인 어떤 이유에서 이 신부님을 좋아했던 그, 그게 이유가 돼서 좋아했던 건 아니지만 어쨌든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너무 잘 통하다 보니까 어제 이 신부님을 사랑하게 된 것 같다. 그래서 편지 한 통을 달랑 받았는데도 이 편지 한 통 때문에 내가 그동안 겪었던 모든 고통이 날아가고 나에게 다시금 모든 기쁨이 돌아온 것 같다. 뭐 이렇게까지 표현을 합니다. 그리고 결국에는 어느 정도는 본인은 조금 다가가지 못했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지만 사실상 정신적인 지도자이자 나의 스승이자 존경할 만한 남자로서 사실상 그 라콩드 신부를 뭐 사랑한 것으로 저는 보여집니다. 어디까지나 정신적인 사랑으로. 이렇게 해서 잔느 귀용은 이제 이후에 이제 라콩드 신부와 교제를 하면서 영적으로 더 성숙해가는 그런 여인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. 뭐 오늘은 뭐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